최민준.
인터뷰 해주세요. 마이크 갖고.
아, 진심으로 하라고요?
저희 진심으로 유튜브.
안녕하세요. 올해 배드민턴 선수로 출전하게 된 최민준이라고 합니다.
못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입대한다고 하셨나요? 저 뒤에 친구랑 같이 동반 입대.
아, 이거 살짝 문제 있는 사람 같잖아 이러니까.
아니야? 맞잖아.
으로 오신 건가요?
아, 저희 그 유니스트에서 스튜디오 인감 소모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부 문홍민이라고 하는데요. STadium 와서 저희 학교 학생분들 활동하시는 거 예쁜 사진 찍어서 다 가져가려고 왔습니다.
오늘 모든 선수들 다치지 않고 이렇게 다 같이 즐기는 큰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게임도 하시면서 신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경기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응원해주고 또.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뭔가요?
지금 밥 먹으면서 축구 스탬프 하고 있어요. 볼보이.
혹시 실력이 출중하지 못해서 볼보이로 좌천되신 건 아닌가요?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0m 중거리 슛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는 첫 번째 상대는 유니스트입니다. 그 유니스트를 일단 저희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후회를 남기지 않도록 꺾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스트를 꺾고 카이스트와 붙고 그 다음에 마지막 결승! 결승 화이팅! 야, 환호해, 환호해. 오케이!
예, 저 카이스트 농구 대표팀 막내고요. 작년에 유니스트한테 져서 떨어졌었는데 이번에는 포스텍 유니스트 다 이기고 우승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스텍 팀 포바입니다. 작년이랑 재작년에 우승했어가지고 이번에도 저희가 꼭 우승해서 3연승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켄텍 밴드부 반디 보컬 김두하고요. 2학기 내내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으로 이제 켄텍 실력파 밴드 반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실력을.
말하면 돼요. 저 이제 디지스트에서 온 2호학번 아마루 부원 김현수라고 하고요. 저희는 이제 오늘 공연을 하는데 저희는 이제 자작곡 4곡을 부릅니다. 저희가 직접 만든 곡으로. 예, 그리고 좋아요 뭐. 진짜 좋네요 학교. 참 좋습니다. 이뻐요 학교가. 예, 화이팅. GIST 화이팅. 아마루 화이팅.
일을 하는 건지 야구를 보는 건지.
지금 일하는 중이잖아요. 야구 중계하는.
일하는 중이랍니다. 야구 경기 어떻게 생각하시죠?
상대 피처가
커맨드가 좋았는데 포볼을 많이 주면서 2점이 나와서 상대방에서 피처를 바꿨는데 지금 피처가 모르겠어요. 쓰리쿼터라서 활이 잘 안 보이는데 빠진다면 저기도 포볼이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점수 더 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GIST 선발도 지금 커맨드가 굉장히 좋은 옮겨서 와 있고 불펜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직구 커맨드가 좋은 걸로 알고 있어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선 말고 결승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올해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승률도 높을 수가 있냐? 가뜩이나 피어리스 밴 10개.
그러니까.
와.
LCK가 재밌나요? 이게 재밌나요?
아, 근데 솔직히 이거 좀 재밌긴 해요.
좀
이거 좀 재밌어 이거. 나름 재밌다 이거. 생각보다 LCK pick도 많이 나오고.
아, 근데 약간 소신 발언을 하면 약간 안타까워 좀.
어디가? 픽이? 아, 전반적으로?
지스트가.
아, 지스트가 제일 못.
체육관 방송실입니다.